인물이 좋잖아. 살포시 미소도 짓고 거룩한 척도 하고 약간 도도한 척도 하고 해봐. 여러 가지 해봐.
아,
도도는 약간 강한 척 하면 돼.
괜찮아요. 그것도 다 파일에 사진 찍어가지고 해서 파일에다가 금방금방 파일 있죠? 거기다가 사진을 누군지 어떤 작품을 하는지를
나왔어?
많이 하셨어요. 그러니까 이분이 이거 이 오일통도 이런 거
오늘 처음 나오신 거예요?
아이디어가 아주 역시.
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나이 물어보시는 사람 제일 미워. <laughs> 제가 제일 연장자예요.
저는 열, 저, 저는 열일곱인데 누님은 한 열아홉? <laughs> 아, 아까 본 년도 있겠네요? <laughs> 역시 미모가 되시니까 유심히 보고 계시네요.
저, 이화, 이화백님.
<laughs>
예. 지금 오늘 수업하는 게 무슨 수업하고 계시는 거죠?
지금요?
예.
그 주민자치에서 운영하는 서양화교실 하고 있습니다.
음. 서양화 교실.
서양화교실이죠? 네.
아, 여긴 어디죠, 장소가?
정보도서관.
아, 정보도서관. 예. 수업, 수업은 언제 언제 하고 계시는 거예요?
매주 수요일마다 지금 하고 있지요.
두 시부터 네 시 반까지.
두 시, 두 시부터 네 시까지.
네 시, 아, 네 시까지. 예. 하, 학생들은 뭐, 저기, 미모가 출중해서 일부러 뭐 미모복 입고 오셨나? 어떻게 된 건가?
지금 그 다 안 왔는데요.
아, 안 오신 분, 안 오신 분이 더 예쁘다.
다 모이게 되면은 아, <laughs>
<laughs> 예. 여기 오신 분들 섭섭하시겠네?
네.
<laughs>
그런 거 갖고는 안 삐지는 모임입니다.
아, 워낙 자신의 미모에, 예, 자신감이 있으셔서, 아, 그러시군요.
<laughs> 네. 네. 이제 무엇보다도 이제 그런 좀 <laughs> 웃자고 하는 소리였지만 여기가 이제 그, 그 오시는 회원들이 다들 그림을 하다가 오신 분들이세요.
예. 예. 음.
그래서 이제 워낙 이제 기존에 밖에 나가도 이제 기성 작가로서 정말 이렇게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의 그런 그 기본기가 탄탄하게 돼 있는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.
아. 예. 예. 아.
그래서 또 뭐, 뭐 전공자들도 있으시고 그렇습니다.
예. 아.
<laughs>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주로 뭐 그림을 지도한다기보다는 이제 좀 부족한 부분을 이제 서로 대화하고 뭐 누가 뭐 선배라고 뭐 선생이랄 것도 없이 서로 피드백해주는 그런 관계 속에 있지요.
그, 어. 예. 예. 아. 이, 뭐 여기 저, 어, 수강하시려면 무슨 조건이라든지 이런 게 필요한가요?
아, 그런 건 없습니다. 누구나가 뭐 예술의 뜻이 있고 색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누구나가 동참할 수 있는 분입니다.
예. 예. 색.
컬러.
아, 칼라.
예.
전 새인 줄 알았어요. 버드.
<laughs>
<laughs> 예. 알겠습니다. 예.
같이 이렇게 막 뭉개면.
이거 찍으시는 거예요?
네.
아, 이거 왜 찍으셔요?
아니, 그냥 연습하는 거 찍는 거예요. 그리고 저 미모가 충분히 되시잖아요. 그러니까 찍죠.
미모는 되지만 이게 안 돼.
아, 예. 아, 그러니까 결론은 미모는 되지만 작품은 아니다, 아직.
아, 아직 아니죠, 이거.
예, 괜찮아요. 예.